안녕하세요. 예수초청장 홍정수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곳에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저와 제 주변의 친구들, 식구들 일상생활을 열심히 들여다봤습니다. 열심히 귀담아 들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저를 포함하여 그들 대부분은 교회, 종교와 연관되지 않은 곳에서는, 일상생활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사실상 노골적으로 드러내놓고 혹은 무게 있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옛날 교우들을 만나서 식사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우리들은 시니어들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저세상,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저세상 가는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되죠. 그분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제 귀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멀쩡히 잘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난다. 그런 이야기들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듣게 됩니다. 시니어들의 공통적인 서글픈 혹은 아름다운 경험입니다. 그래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렇게 말하니까 미국에 오래 살아서 영어를 잘 하시는 분이 얼른 이렇게 영어로 통역을 합니다. Only God knows. 한국말로 하면 우리는 몰라, 내일 일은 난 몰라, 아무도 모르지, 모르지, 아무도 모르지라는 말을 유식한 영어로 말하면 Only God knows, 하나님만 아신다. 자, 여기에 재미있는 일상 언어 속에 하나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빈말입니다. 하나님만 아신다라는 말은 아무도 모른다라는 말과 동의어인데, 아무도 모른다, 사람은 모른다라는 말과 하나님만 아신다라는 말은 동의어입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는 이렇게 빈말로, 관용어로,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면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불행인지 행운인지 이것이 우리들의 실생활입니다. 자, 천사의 도시 로스앤젤레스에서 북쪽으로 4시간 내지 5시간 차로 운전을 해오면 지금 제가 있는 이곳에 도착하게 되는데, 비숍이라는 동네입니다. 감리교에서는 감독, 성공에서는 주교. 예, 제가 하나님 이야기를 하려고 적절한 곳을 찾다가 비숍, 감독님이라는 도시, 주교님이라는 도시에 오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며칠 동안 지금 비숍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비숍이라는 곳에는 하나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특별한 곳이 있나 눈여겨봤는데 없더라고요. 하나님은 다 빈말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비숍에서 다시 동북쪽으로 395번 국도를 타고 동북쪽으로 오면 이 락크릭 레이크라는 해발 8,000피트, 아마 이 수면이 그럴 거예요. 강가 수면이 한국식으로 따지면 2700 내지 2800m 높이에서 여러분과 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런 겁니다. 우리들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 없이 잘 산다, 그런 겁니다. 교회와 연관되지 않으면 일상생활 속에서는 하나님 없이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다, 이런 거예요. 자, 이게 맹물입니다. 이 물은 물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 지난 한 달간 저와 제 주변의 사람들이, 물론 교회와 연관된 생활은 말고요. 저도 지난주에 교회 가서 하나님 이야기 실컷 하고 왔습니다. 그 바깥에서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는 이 맹물 없이는 못 살지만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없이도 잘 살고 있고, 로스앤젤레스 천사의 도시라고 하는 곳에서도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도 잘 굴러가더라고요. 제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벽에 크게 써 있는 곳을 찾아서 굉장히 긴 시간 동영상을 찍고 왔는데, 그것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 이야기를 하려고 저는 이렇게 별별 이야기를 다 꺼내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하는 이런 새로운 패러다임의 종교, 신학, 예수님 이야기에 대해서 낯설어 하고 계신데, 불행하게도 제가 하는 이야기가 엉뚱한 이야기라는 것조차 사람들이 잘 눈치채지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망설이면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이야기, 성경은 다 하나님이 나오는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죠. 하나님 이야기는 크게 보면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첫 번째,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지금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 나와 있는데, 자연의 신비, 오묘한 질서 때문에 하나님 이야기를 시작하고 거기에 근거를 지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자연의 오묘한 질서 때문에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과학자들은 정면으로 도전했죠. 그것이 바로 한국에도 알려져 있는 리차드 도킨스 Delusion 하나님, 만들어낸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주장하고 있는 이야기고, 저도 거기에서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물리학자 스티븐 하킹 같은 사람, 우주의 아름다운 질서는 인정하지만 우주의 질서를 설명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필요 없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저는 이 두 과학자들의 생각이 옳다라고 봅니다. 기독교의 하나님 이야기는 이런 자연의 우주의 신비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야 될 필요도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가 야훼라는 새로운 신개념을 소개했다 그랬죠. 모세는 출애굽, 이집트에서부터 해방, 강을 건너는, 바다를 건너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신개념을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런 역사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또한 하나님 개념을 풍부하게 새롭게 재건하게 되죠. 어쩌면 우리나라가 일제에서 해방됐을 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개념을 새롭게 정립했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멀지 않아 남북이 통일되는 놀라운 역사의 기적을 또 경험할 텐데 그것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비극이 되겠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꿈같이 아름다운 믿기 어려운 새로운 축복의 현실이 될 거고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경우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역사의 경험에서 역사의 기적에서부터 출발하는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칸트 같은 사람은 사람들에게 왜 양심이 있느냐, 왜 도덕이 남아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양심, 도덕을 주어서 그걸로 당신에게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는 이 마당에서 기독교인들이 양심이 있어서 기독교인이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양심적이다, 이 말은 이제는 기독교인들은 못하게 됐죠. 그러니까 칸트의 도덕론적인 신존재의 증명, 접근 방법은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자, 역사의 기적과 자연의 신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신을 믿고 있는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는 다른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목마를 때 이 물을 마시면 갈증이 해소되고 목이 가라앉게 되는데 그것은 그냥 설명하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목을 시원하게 해주셨다. 이렇게 빈말로 하나님을 사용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무도 내일은 모른다라는 말을 Only God knows, 오직 하나님만 안다. 전형적인 빈말로서의 하나님이라는 단어의 사용법이죠. 저는 그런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식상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생겨나면서 기독교는 점점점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독교를 철저하게 예수 중심으로 재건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이었고 그의 삶이 저에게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필요하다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쓸 때 그 의미의 내용을 예수님이 채워줍니다.
자, 예수님 이야기는 잠깐 적고요. 초기 불교는 무신론적인 종교였다 그랬죠. 지금의 불교는 기독교보다 더 많은 신들을 섬기기 때문에 지금의 기독교 말고 초기의 불교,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450년경에 시작된 그 초기의 불교는 신 없이 인생을 설명합니다. 저는 인생을 설명하는 것을 인생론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초기 불교는 아름다운 지혜가 풍성한 인생론이었습니다. 막스, 아직도 우리들 주변에는 자생적인 공산주의자들이 서울에 있다 그럽니다. 20여 명의 젊은이들이 가끔씩 서로 교류하면서 순수한 자발적인 공산주의자들이 있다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 막스 선생님의 꿈, 비전이 지구의 내 인생의 미래다, 파운데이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 사람들은 막스에게서 시작된, 공산주의자 막스에게서 시작된 인생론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인생론을 살아갑니다. 저는 이 지구상의 원시 불교 신자들과 초기 공산주의자들, 순수한 막스주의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저에게 영감을 줍니다. 예수 이야기를 하는데 굳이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도 예수 이야기를 설명해 낼 수 있다라는 것이, 그런 영감을 저는 공산주의자들과 원시 불교인들에게서 배웁니다. 이 물이 어디서 왔고 물이 왜 저에게 목마를 때 갈증을 해소하는지 이 현상을 설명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굳이 필요하지 않듯이, 저는 예수님을, 이게 예수님이라고 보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설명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더 유효하게 소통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고정관념 때문에, 선입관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면 들어보이지도 않고 도망을 간다 그러면 저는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도 예수님 이야기를 잘 설명해 낼 수 있습니다. Period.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몇몇 학자들 빼놓고는 자꾸 기독교를 신중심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데, 리차드 도킨스나 스티븐 하킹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 얘기 식상해서 이제는 그만하라고 자꾸 그러죠. 저는 그런 사람들의 비판에 동조합니다. 저는 철저하게 예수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다시 하고 싶어서 이 예수 초청장이라는 유튜브 신학 교실을 만들었습니다. 이 맹물을 설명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설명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여러분들이 교회 일과 상관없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진지하게 심각하게 써본 적이 있나요? 그걸로 저에게 유튜브에다가 저에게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아니면 jesusacademy@ 골뱅이라 그러죠. jesusacademy@gmail.com. 저에게 이메일로 알려주시면 더욱 고맙고요. 나는 지난 40일 동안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붙들고 살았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나는 이렇게 썼다. 저는 정말로 궁금해요. 제 주변에 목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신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없이 사용하지 않고도 우리는 얼마나 일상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물론 이거는 우리들의 일상생활에 큰 위기가 없었기 때문에, 행운아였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게 확 깨지듯이 우리들의 삶의 질서가 망가졌다면 우리는 허겁지겁 혹은 심각하게 하나님을 불렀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경우 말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빈말로 사용하거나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이도 잘 살았을는지도 모릅니다. 홍정수는 철저하게 예수 중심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을 설명하는데 신이라는 단어가 필요하다면 쓰자. 오늘날 불교 신자들은 석가모니의 사상을 설명하는데 많은 신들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신들을, 초월적인 보살들을, 영생 극락가는 그런 영생 불멸하는 보살들을 많이 끌어들였는데 저는 반대예요. 부처님의 진면목은 신들 없이 설명해내는 게 더 아름답다라고 봅니다. 예수님을 설명하는데도 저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이라는 단어 없으면 나는 목이 마르다, 못 견딘다, 그런 사람에게는 저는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더 의미 풍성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저는 이 예수님을 근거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다시 배우는 위대한 기독교 새 창조 작업에 동행하고 있습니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